반갑습니다. 오늘은 해당 코인 살펴보기 전에 수익 인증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어제 그 8시경에 제 프로그램에서 이 스택스 진입하라고 해서 637원에 제가 진입을 했고요. 오전에 733원까지 올라갔었는데 아직은 매도하는 구간 아니어서 잠시 또 보고 있습니다. 요즘 뭐 리딩방이나 아니면 뭐 실력 좋다고 해서 이 가입비 내고서 이제 그 급등하는 코인들 매수하시는 분이 좀 많은데, 이런 게 있으면은 이거 가입비 받고 정보를 주겠습니까? 자기네들끼리 다 잊혀먹지. 이런 거 절대 믿지 마시고요. 저도 처음 투자를 시작했을 때 빠르게 돈 벌고 싶어가지고 이런 정보들을 얻고서 그랬었는데 저도 이제 된통 당하고 보니까 이게 말이 안 되더라고요. 그래도 제가 오랫동안 연구 끝에 제 전공 살려가지고 이 프로그램을 개발을 했고요. 저는 소소하게 이제 벌어가면서 이 유튜브 채널 키우는 게 좀 목적이기 때문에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꼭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무료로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지금 보고 계시는 것은 제가 수년간 연구 끝에 개발한 AI 자동 급등 신호 탐지 프로그램입니다. 제가 만든 프로그램이 24시간 동안 이 코인들을 분석을 하고 있고요. 어떠한 코인이 급등하기 전에 평소와 다른 조짐을 보입니다. 호재도 없는데 갑자기 호가창을 비우면서 끌어올린다든지 아니면 뭐 적은 거래량으로 급상승을 시킨다든지 일정한 패턴을 보이면서 이 급상승하는 코인들을 찾아내고 있습니다. 세력들이 갑자기 끌어올리는 그런 종목들을 캐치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. 세력들이 다 끌어올리고 난 뒤에 진입을 하는 게 아니라 패턴을 읽고 동시에 들어가기 때문에 세력들이랑 거의 동시에 들어가서 짧게 수익을 만들고 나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승률이 좋고요. 신호를 캐치를 하면 얼마에 매수해도 좋다. 그리고 목표가 어느 정도 나온다는 걸 전송해드리고 있습니다. 이 프로그램 신호 받아서 수익 만들고 싶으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중간에 신호 받을 수 있는 방법 나와 있으니까 영상 꼼꼼하게 시청하셔서 꼭 수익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. 프로그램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방법은 영상을 꼼꼼하게 보시면 중간에 나오니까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주시고 무료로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지금 좋은 소식으로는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의 이 블랙록이 지금 ETF를 공식적으로 신청을 했습니다. 지금 현물 ETF인데 몇 년 전부터 ETF가 나온다 나온다 했었는데 현실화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 비트코인을 단순한 가상자산이 아니라 새로운 투자처인 대체자산으로 이제 분류가 될 수 있는 첫걸음이기도 합니다. 문제없이 잘 통과돼서 다시 한번 불장이 왔으면 좋겠습니다. 그 금리 동결 발표 후에 좀 낙폭이 좀 심했는데 다시 한번 밤사이 복구하면서 상승을 좀 했습니다. 계속해서 25,000원 달러, 25,000달러를 회복을 하고 투심도 많이 이제 좀 개선이 되고 이제 중립으로 많이 개선이 되었습니다. 금일 이제 옵션 만기일이 있는데 이 페인 프라이스까지는 좀 계속해서 횡보할 것이라고 예상이 되고요. 이럴 때는 조금 짧게 짧게 수익 내면서 장기적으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이 금리가 동결이 된다 하더라도 연준에서는 금리 인상을 더 이상 안 하겠다라는 그런 제스처가 아니기 때문에 조금 조심하셔라고 말씀드렸는데 역시나 제 예상대로 파월이 인터뷰 후에 큰 하락을 맞이를 했습니다. 조금 복구를 하기는 했는데 하락빔이 좀 컸죠. 이 코인 투자라는 것은 어느 정도 정보를 예측을 하고 발빠르게 대응을 하면은 충분히 수익 만들 수 있습니다. 오늘 제 영상 처음 시청해주신 분들은 제 구독자님들은 제 프로그램으로 이 수익 꾸준히 만들고 있으니까 오늘 무료로 받으셔가지고 한번 사용해 보시고요. 마음에 드시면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100% 무료로 보내드리는 거니까 손해볼 거 전혀 없습니다. 꼭 받아가시고 성공적인 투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
구독자님들, 이 뭐 자동매매 프로그램이다 뭐다 뭐 돈 주고 구입하지 마십시오. 예, 저 같은 개발자들은 뭐 이런 프로그램 만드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. 제 특기 분야니까 그냥 제가 재능 기부한다고 생각하고 프로그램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간단하게 버튼만 누르면 알아서 사고팔고 하면서 수익을 만들고요. 제 프로그램에서 나오는 신호로 매매하기 때문에 짧게 짧게 초단타로 수익을 만듭니다. 뭐 저는 뭐 다른 유튜버들처럼 뭐 하루에 100% 올라가는 그런 급등 코인 주겠다, 뭐 몇만 원은 가는 그런 코인 주겠다, 이런 거 추천해드릴 수도 없습니다. 예, 그런 게 있으면 제가 대출 받아서라도 올인을 하겠죠. 안 그러겠습니까? 그냥 저는 소소하게 하루에 그냥 와이프 몰래 비자금 만들 정도나, 아니면 뭐 친구들이랑 가끔 술 한잔 할 때 마음 편히 내가 계산할 정도, 아니면 뭐 아들에게 뭐 장난감 선물해줄 정도, 딱 그 정도면 됩니다. 아니 뭐 투자하셔가지고 뭐 경제적 자유를 누리겠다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솔직히 몇 억씩 운영하는 것도 아니고 이 몇백만 원으로 벤츠를 사고 뭐 집을 살 돈을 어떻게 만듭니까? 예, 저는 불가능에 가깝다고 생각하고요. 그냥 하루에 한 5만 원 정도, 5만 원 정도 버신다는 마음으로 투자하시고요. 저도 애기 아빠지만 다들 가정이 있고 먹여야 할 가족이 있지 않습니까? 우리는 투자를 하다 실패를 하면 이 젊은이들처럼 다시 재기할 수도 없습니다. 예, 그러니까 꼭 안전하게 매매하셔야 되고요. 이 하루에 5만 원씩 버시더라도 이게 계속해서 수익을 만들면 이 낙수 효과가 어마어마합니다. 저는 부가 수입으로 유튜브를 해서 이 광고비나 조금 더 벌려고 하는 거니까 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프로그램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프로그램이 모든 사람이 쓸 수 있으면 그냥 다 드리겠는데, 제가 개인적으로 사비를 들여가지고 서버를 운영을 하는 거이기 때문에 딱 1000개만 프로그램을 돌릴 수 있습니다. 지금 약 700분 정도가 신청해 주셨는데 딱 1000개만 채우고 마감을 할 거고요. 보시는 것처럼 이메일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제 채널 꼭 구독 눌러주시고 이 번호로 구독 완료라고 문자만 보내주십시오. 그럼 프로그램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그럼 오늘 하루도 힘찬 하루 되시고요. 제 프로그램으로 수익들 많이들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